네, 안녕하세요. 용인에 있는 연세올바른통증의학과 의원 왕위광원장입니다.
제가 10초 드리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뼈,
뼈주사는
주,
주로 옛날에
사.
사용되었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쓰지 않으니 환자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통증의학과를 찾아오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전에 사람들이 뼈에다 놓는 것 같이 느껴지면서 이게 뼈주사, 뼈주사라고 한 것 같은데 실제로는 뼈에 놓지는 않고요. 지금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이런 신경차단술과 관절강내주사랑은 조금 개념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뼈주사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고용량 스테로이드입니다. 스테로이드 잘 쓰면 정말 좋은 약인데 잘못 쓰면 독약 같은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통증의학 초창기 때 저희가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쓰다 보니 환자들이 빨리 좋아지니까 무분별하게 사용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이 사용하다 보니 부작용도 그만큼 많이 생겼고, 그런 게 이제 매스컴에 많이 타게 돼서 이제 뼈주사가 공포의 대상이 되어버렸죠. 저희가 가장 걱정하고 있는 부작용들은 감염 문제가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라는 약 자체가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 반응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시술 과정 중에 좀 비위생적이거나 이런 경우는 이제 쉽게 세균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부작용으로는 피부가 얇은 곳에 주사를 맞게 되면 피부가 위축이 되거나 좀 색상이 착색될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 있고, 가끔가다 어떤 분들은 이제 주사 맞고 집에 가서 얼굴이 좀 빨개진다, 안면 홍조 같은 증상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스테로이드를 더 이상 맞지 않으면 금방금방 좋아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사 맞아서 생기는 경우는 아닌데, 보통 이제 먹는 스테로이드를 많이 먹고 오래 먹고 많이 먹게 되면 이제 골다공증, 골괴사 같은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 아마도 이런 부작용들 때문에 이제 뼈 주사를 맞으면 뼈가 녹는다, 뭐 이런 속설이 생긴 것 같은데, 주사 맞아서 뼈가 녹는 거는 거의 없다시피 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걱정하고 있는 거는 이제 일시적으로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본인이 이제 혈당이 조절이 안 되거나 인슐린을 맞고 계신 분이 있으신다면 꼭 맞기 전에 저희 의료진한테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약 용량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주 일시적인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뼈에다 꽂을 수 있는데 <laughs> 건강하신 분들은 뼈가 단단해졌기 때문에 주사 바늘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 이제 연세 드신 어르신 분들은 골다공증이 있으시기 때문에 주사 바늘이 꽂힐 수 있지만 그래도 단단한 구조이기 때문에 약이 안 들어갑니다. 기본적으로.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썼던 그런 뼈주사에서 썼던 그런 고용량 스테로이드가 아니고 이제 적절한 용량의 스테로이드와 좋은 새로 개발된 약제들을 혼합해서 쓰기 때문에 훨씬 안정성이 높아졌고 부작용도 줄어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요새 진짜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나라가 이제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도 이제 백신을 맞았거나 맞을 예정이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항상 물어보시는 게 이런 질문인데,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최근에 대한통증학회에서 권고안이 하나 내려졌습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 전후 일주일 간격으로는 최대한 이런 주사는 피해 달라고 권고가 내려졌고요. 하지만 환자분들이 통증이 너무 심하셔서 참기 힘들 정도거나 환자분의 상태나 면역 상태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정확한 건 병원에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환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뼈주사가 무섭다고 해서 병원에 안 오셔가지고 급성 통증인데 이제 만성 통증으로 키우시는 분들, 이런 경우에는 치료가 더더욱 힘들어지기 때문에 가급적 빨리 내원하셔서 통증의학과 전문의에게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횟수와 용량만 지킨다면 본인의 건강을 찾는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